아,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어, 어, 한국에서 노동시장에서의 marginal worker에 관한 얘기입니다. 앞서 두 분 오이시디에서 오신 분들이 어, 주목했던 거는 어, 노동시장에서의 dualism을 정규직, 비정규직 이렇게 봤는데 저는 한번 그 어, dimension을 다시 한번 본 거예요. 그래서 연령을 기준으로 보자면 한국 사회는 그동안 삼십에서 오십사 세 우리가 장년층이라고 얘기하는 그 중장년층 중심, 그것도 남성을 중심으로 운용되어 온 시스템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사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청년층도 핵심 코어 워커라고 할 수 있지만 구십 년대를 넘어오면서 사실 이천 년대 들어 뭐 굉장히 청년층도, 어, 코어라고 할 수 없는 상태가 됐고요. 그래서 결국, 어, 지금까지의 관행, 어, 노동시장 시스템은 남성, 그것도 삼십에서 오십사 세의 장년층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이런, 어, 시스템이 있고, 그, 그렇게 운영하는 핵심 시스템이 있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는 사람들, 가장 대표적인 게 청년, 그리고 여성, 그리고 고령자가, 중고령자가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다루는 내용은 그 부분인데요. 발표 시간이, 어, 뭐 그렇게 많지 않다고, 어, 들었기 때문에, 어, 그 KDI 발표문에 백사십오 쪽 표를, 어, 한번 먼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전에 오이시디에서 발표하신 두 분은 현재의 그, 어, 상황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요. 저는 앞으로의 상황을 좀 내다보기 위해서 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지금 이천십일 년까지의 연령, 노동력의 연령 구조입니다. 경제활동 인구로 측정된. 어, 보시다시피 삼십에서 오십사 세 연령층의, 어, 그 구성비가 최근까지 육십삼 퍼센트로 증가해 왔죠. 근데 여기서 지금 그 그레이로 이렇게 아미가 돼 있는 부분은 베이비붐 세대가 포함된 코호트입니다. 그 연령층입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베이비붐 세대가, 어, 삼십 세 미만 청년층이었을 때, 어, 청년층 구성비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년층으로 들어가서, 어, 있다가 지금은 다 아시다시피, 어, 오십 대 베이비붐 세대가 오십 대 연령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오 년 후면 이 사람들이 이제, 어, 다 오십오 세 이상으로 넘어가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럼, 그렇다면 이제 우리, 예, 더군다나 또 이천 년 이후에 여러분도 아시는 초저출산 현상이 한국에서 나타났고요. 그래서 출생률, 어, 출산율이, 출생률이 영, 어, 즉 일 점 공팔까지 갔던 그런 상황이니까 labor market에 그게, 어, 영향을 미치는 건 한 이십 년 뒤고 이천이십 년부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 모든 것, 배움 세대가 노동시장에서 주력노동층에서 빠져나가는 것, 그 다음에 초저출산 시기에 탄생한 소수의 entrance가 나온, 어, 나오는 것, 들어오는 것, 요게 다 맞물려서 우리 노동시장에 칠, 팔 년 후에 발생할 것이라는 거죠. 이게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 지금까지 그 유지되어 온 노동시장 관행이 더 이상은 sustainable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청년층, 그다음에 여성, 중고령자를 어떻게 노동시장 안으로 끌어들여서 일을, 어, 더 많이 하게 할 것인가, 더 많이, 더 오래 하게 할 것인가 라는 부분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실제 페이퍼에 보시면, 어, 다, 어, 그 대상별로 나오고 있지만요. 청년, 여성, 고령자가 직면한 문제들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각기 다른, 어, 정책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아이디어입니다. 사실 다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개별 그 그룹에 들어가서, 어, 간단하게 그 요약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청년층을 보면 한국의 청년층, 어, 보통 얘기할 때 굉장히 실업률이 높다 이런 부분을 많이 우려를 합니다. 그러나, 어, 실업률이 우리나라의 뭐 보통 일반 사람들보다는 높지만, 어, 외국에 비해서 그렇게 실업률이 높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지금 국제 비교한 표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시계열, 과거 데이터를 비교해 본 결과로도 그다지 최근에 악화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된 것은 이천사 년, 어, 언저리부터 급격하게 고용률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이 얘기는, 어, 노동시장에, 그러니까 실업 상태로 노동시장에 들어와 있지 않은 비경제 활동 인구 중에 취업 준비자 형태로 남아있는, 어, 청년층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대응이, 어, 조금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실업자, 실업자가 청년층 실업이 문제다라고 하면, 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뭐, 어, 굉장히 다양한 일을 만들어주고 직업훈련을 시키고 이런 부분들을 일차적으로 고려해야 되겠지만 지금, 어, 취업 준비자가 많다는 것. 이 말은, 어, 조금 더 오랫동안 대기 상태에 있으면서라도 보다 양질의 직장을 잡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양질의 일자리를 더 많이 만들어줘야 한다라는 거죠. 내지는 그 양질의 일자리를 너무 많이 원하는 그런 상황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 좀 중장기적으로 구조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뭐 구체적으로는 아, 예, 그 지금까지 예, 우리 그 노동시장에서 신규 채용의 관행, 이거는 대부분 좋은 일자리일수록 그, 어, 죄송합니다. 예, 좋은 일, 일자리일수록 입사 시험, 공무원도 공무원 시험 이렇게 시험을 보고, 어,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어, 입사 시험 제도를 폐지하고 사실은 그 실제 경력에 가산점을 주는 방식으로 그 실질적인 능력 개발을 제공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 만들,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이게 왜 자꾸 움직이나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뭐 고도, 그 고졸자 채용 기회를 지금보다 훨씬 더, 어, 확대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여성 부분인데요. 여성 부분, 음, 뭐 앞서 말씀 다 하셨기 때문에 배경 설명은 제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한국의 여성, 음, 경제활동 참가를 보면 이렇게 M자형 커브로, 어, 나타나고요. 어, 남성과 대비되는 그 형태죠. 이런 그 양상은 우리나라하고 일본에서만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다른 외국에서는 없고요. 그, 그리고 그 연령대가 과거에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었는데 최근에는 삼십 대 에, 초반, 후반 이렇게 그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점이. 예. 어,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삼십 대 초반, 뭐 여러분들이 쉽게 짐작하시겠지만 자녀를 낳아서 초기에 그 이게 자녀 양육의 부담이 커지는 시기, 그 시기에 한국의 여성들은 노동시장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고요. 어, 그 시기에 그럼, 어, 그 시기에 모든 나라들이 다 그렇게 한국 여성처럼 그 부담을, 어, 어, 다 노동시장 밖에 나오느냐? 당연히 아닌 거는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지만, 어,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자기가 마음대로 움직이는데요. 다시 합니다. 몇 개의 유형으로 그 이게 이유에서, 어, 나온 데이터를 에, 쭉, 어, 원 자료를 가공해서 제가 몇 가지 유형으로 조금, 음, 재분류한 것입니다.
그 여성들이 그 삼십 대, 예, 뭐 이십 대 후반이든 삼십 대 초반이든 자녀를 처음 낳았을 때, 영유아 자녀가 있을 때 어떻게 자기 시간 배분을 하는가, 시간을 어떻게 manage하는가를 기준으로 나라를 유형화 시켜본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형이 스웨덴 같은 형태입니다. 보시면, 어, 지금 설명은, 어, 저 본문에서, 어, 나와 있는데요. 이게 밑에 가로축에 영은 자녀가 없을 때, 일은 이게 영유아 자녀가 있을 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된 겁니다. 아, 아, 영이 미혼일 때고 일이, 어, 자녀가 없을 때, 이가 영유아 자녀가 있을 때입니다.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영유아 자녀가 있을 때, 어, 시간 배분 양상이 다 다르다는 거. 스웨덴의 경우는 밑에 박스로 돼 있는 게 고용률입니다. 그러니까 노동시장 참가는 계속 유지하고 있죠. 그 생애 라이프 사이클이 지나감에 따라서. 그런데, 어, 근로시간, 취업자의 근로시간이 줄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네덜란드의 경우는, 음, 참가율이 스웨덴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전반적으로 lifetime에서 일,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취업자의 근로시간이, 어, 그 영유아 자녀가 있는 시기부터 줄어들어서 계속 그 이후에 내내 그, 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합니다. 스웨덴의 경우는 그 시기, 특정 시기에만, 어, 근로시간이 줄었다가 다시 그 원래대로 올라가는 데 반해서, 어, 네덜란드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 단식, 그 파트타임 근로가 가장 많은 국가인데, 그 국가는, 어, 기혼 여성들은 그러니까 대부분 파트타임으로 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프랑스의 경우는, 어, 그 네덜란드처럼, 어, 네덜란드와 조금 더 유사하지만 근로시간은 스웨덴만큼 재량이 있지 않은 그런 것으로 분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우리하고 조금 유-, 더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 스페인의 경우 보시면, 어, 고용률이 그 영유아 자녀가 있는 시기부터 크게 하락을 해서 그 이후에 내내, 에, 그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때 취업자의 근로시간을 보시면, 어, 전혀 줄지 않고 기혼 여성도, 그러니까 취업자로 남아있, 남아있는 사람들은 풀타임 장시간 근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경우를 똑같은, 어, 구분으로 그 데이터를 구해본 것입니다. 어, 고용률이, 에, 그 영유아 자녀가 있는 시기에 떨어지는 것, 그거는, 어, 뭐 그 네덜란드, 아, 저 어, 스페인이나 이탈리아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후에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다시 회복돼서 거의 프랑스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특정 시기를 지나고 나면 다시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근로, 근로 취업자, 취업자로 남아있었던 사람들의 근로시간을 보시면 굉장히 높은 상태로 풀타임 사십 시간 이상으로, 어, 심지어는 오, 사, 오, 육 시기에는 오십 시간 가까이 가고 있음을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나라의 경우에는, 음, 저, 그, 뭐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이 시, 이, 이 시기를 지나면서 영유아 자녀가 있는 시기를 지나면서, 어, 질적으로 굉장히 다른 노동시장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그 여성의 경우는 우리나라에서의 그 장시간 근로시간, 굉장히 오랫동안 일하는 근로시간이 여성의, 어, 고용 기회를 제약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이런 부분을 특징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그 중고령자 부분에서는 뭐 그 여러분도, 어, 아시다시피 뭐 그리고 앞서 다 발표가 됐으니까 고령화 속도에 관련된 얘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 어, 우리나라에서의 그, 어, 퇴직 관행을 보면, 어, 현재, 어, 제도적으로는 오십칠 점 이 세 정도가 평균 그 퇴직 연령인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 퇴직하고 있는 그 양상을 보면 오십 대 초반 연령대에 그 급격하게 퇴직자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의, 어, 퇴직이라 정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뭐 실제 그 정년, 음, 그러니까 실제 정년 조기 퇴직이죠. 퇴직을 하는 연령은 뭐 오십 대 초반, 어, 구체적으로 오십사 세로 조사된 연구가 있는데요. 그런데 노동시장에서 완전히 나오는 시점은 육십팔 세 정도로 파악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십사 년 동안, 어, 이러저러한 허드렛 일을 하면서 중고령자가 노동시장에 남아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알게, 알다시피 뭐 자영업자로 가서, 어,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단순직에서 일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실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뭐 그 예컨대 이제 자영업 창업을 하면 뭐 다 아시겠지만 삼 년 안에, 어, 칠십 퍼센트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어, 이, 이 대부분의 경우 중고령자는 퇴직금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의 그 자금을 저희 노후 수, 보장 수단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문제고, 그래서 최소한, 어, 그 이제 오랫동안 일한다고 더 오래 일하게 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 있다면 적어도 이 펜, 펜션, 그러니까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연령까지는 기업에서 킵하고 있, 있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그 앞서서도 또 발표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그 연공임금 제도 때문에 굉장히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서 연령이나 tenure가 증가함에 따라서 임금이 굉장히 steep하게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마일드하게 고치는 부분, 그런 것도 필요하겠고요. 그 외에도 어, 노동시장이 우리가 청장년 중심으로 이제 그 이렇게 조직돼 있었던 부분들을 어, 중고령자들한테도 그 적절한 생산성을 낼 수 있도록 고령자 친화적인 시스템으로 예를 들어 속도도 바꿀 수가 있고 근로시간 제도도 바꿀 수가 있고요. 뭐 이런 구체적인 그 여러 가지 정책 수단을 통해서 어 조금 더 중고령자들을 어 노동시장에서 흡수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